한때는 경남의 명동으로 불렸던 마산의 창동과 부림시장은 경제 불황이 찾아온 천구백구십 년 빈 점포들이 늘며 낮에도 어둠이 내린 것 같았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도시재생사업으로 새로운 옷을 입는다. 심을 부활시킨 키워드는 바로 문화예술이다. 창동 거리에는 예술촌, 부림시장에는 공예촌이 조성되었고 개인의 작가들까지 백 명이 넘는 예술인들이 활동하고 있다. 육십 년 전에도 이곳은 일 세대 예술가들이 활동했던 무대였기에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깊다. 천구백오십 년 전국에서 피난민들이 내려왔고 예술인들은 도심지 창동으로 모여 다방을 갤러리와 공연의 장소로 활용했다. 시화전이 열리면 그림 전시가 함께 이루어지는 다방은 융합예술의 장소였다. 그리고 창동에서는 대한민국 최초의 야외 전시도 열렸다. 과거 예술인들이 전시를 했던 다방처럼 현대의 예술무대, 창동에 있는 갤러리들의 특별함. 하나, 갤러리들은 공방과 상점들 사이에 있는데 보물찾기를 하듯 찾아보는 재미가 있다. 둘, 일 년 내내 무료 개방되어 있고 판매가 아닌 기획 전시들로 여행객이 관람하기에 부담이 없다. 세 번째, 다양한 테마 전시가 일주일 단위로 교체되어 매주 새로운 작품을 관람할 수 있고 아이들이 보아도 즐거운 전시가 많다. 문신앤셀라, 창동 아트센터, 윈도우 갤러리, 창동 갤러리, 미협 아트홀 갤러리, 그리고 시민극장. 첫사랑의 가슴 설레는 만남의 장소이자 마산 전성기의 중심이었던 이곳은 경제 불황과 함께 문을 닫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지역 예술가들의 손길이 모여 다시 개관한 소극장이다. 추억을 찾아오시는 어르신들과 여행객의 포토존으로 hot place다. 실내의 전시도 많지만 창동은 길 위의 모든 곳이 갤러리이다. 특히 문신의 호랑이 채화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포토존이 되고 있다. 공방들은 투명 유리로 오픈되어서 작업하는 작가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자리를 비운 공방에 놓여진 작업 도구의 흔적도 하나의 전시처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 골목길을 걷다 보면 공방과 상점들이 다닥다닥 붙어 어깨를 나란히 나누고 있는 모습도 새로운 볼거리가 된다. 현재의 시간이 흐르지만 과거가 함께 공존하는 길 위에 서 있으니 나도 작품이 된 듯하다.